어뢰 배트 이전, 실험과 혁명의 역사. 브래드포드 두리틀 2025년 4월 11일 오전 7시 동부 표준시. 최근 몇 년 동안 야구공은 종종 논란의 대상이 되어 왔습니다. 얼마나 촘촘하게 감겨 있을까요? 이음새의 높이는 얼마일까요? 야구공 내부에는 무엇이 들어있어서 비거리를 좌우할까요? 야구공에 묻은 물질이 야구공의 미끄러짐에 영향을 미칠까요? 그런 의미에서 소위 어뢰 배트에 대한 갑작스러운 분노는 신선합니다. 적어도 이번에는 다른 장비에 대해 논쟁하고 음모론을 제기하고 있군요. 하지만 어뢰 배트는 배트 제작 기술의 단순한 변형일 뿐이며 이 관행은 오래전에 사라진 인류가 땅에 놓인 막대기로 둥근 돌을 처음 때린 날부터 발전해왔습니다. 그러한 정신에 따라 야구 배트 역사의 전환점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스틱에서 어뢰로 발전하기까지 어떤 과정을 거쳤는지 간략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위 윌리, 나무 전쟁과 배트 실험의 거친 서부. 처음부터 선수들과 배트의 관계는 개인적인 문제였으며 길이부터 무게, 나무 선호도까지 모든 것이 면밀히 검토되었습니다. 야구에서 강조하는 부분은 변했지만 배트 선택은 항상 타자의 체격, 스윙 형태, 그리고 그가 원하는 타자의 모습에 따라 결정되어 왔습니다. 야구 초창기에는 규정이 거의 없었고 스틱을 이용한 다양한 실험이 있었습니다. 1880년대 후반과 1890년대 초반에는 일부 타자들이 번트에 도움이 되는 평평한 면의 배트를 사용했지만 실제로는 못을 박는 데 더 적합해 보였습니다. 당시 배트는 더 무거웠습니다. 손잡이 모양도 공 모양, 버섯 모양, 배트 손잡이 끝에 달린 거의 보이지 않는 손잡이까지 다양했는데 지금 우리가 보는 것보다 훨씬 두꺼웠습니다. 훗날 명예의 전당에 이름을 올린 넵 라조이는 손잡이가 두 개인 배트를 사용했는데 그가 1901년 통산 안타 3243개, 타격왕 5회, 그리고 현대 야구 기록인 타율 426을 기록한 것을 고려하면 꽤 괜찮은 선택처럼 보였습니다. 당시 많은 타자들처럼 타이 콥은 무거운 배트, 선수 생활 후반까지 40온스, 오늘날 배트는 30에서 33온스를 휘두르며 컨트롤을 극대화하기 위해 손을 벌리고 잡았습니다. 이것이 그 시대의 주요 화두였습니다. 공을 때리거나 번트를 치는 동안 배트를 컨트롤하는 능력이 배트 스피드보다 훨씬 중요했습니다. 아마도 그런 야구의 화신은 위 윌리 킬러였을 것입니다. 그는 공을 주시하고 상대가 없는 곳으로 쳐라라고 말했습니다. 165cm의 킬러는 사실상 커다란 배턴이라고 할 수 있는 것으로 공을 휘둘렀습니다. 킬러의 배트는 길이가 30.5인치에서 31인치, 현재는 일반적으로 33인치 또는 34인치 였고 무게는 최대 46온스, 약 127g까지 다양했습니다. 오늘날 야구에서는 그런 배트는 우스꽝스럽게 보일 것입니다. 킬러는 작은 체구와 무거운 배트로 큰 활약을 펼쳤고 오랜 선수 생활 동안 타율 0.341을 기록했습니다. 위 윌리의 목표는 파워가 아니었습니다. 그의 통산 2932개의 안타 중 홈런은 33개에 불과했고 그중 30개는 장타로 추산됩니다. 허용 범위에 대한 세부 사항이 성문화된 후에도 여전히 많은 실험이 있었습니다. 배트 모양에 대한 유명한 해석 중 하나는 20세기 초 자이언츠와 레즈의 출루 기계였던 하이니 그로의 해석이었습니다. 그의 병 배트는 길고 두꺼운 몸통과 얇은 손잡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야구보다는 크리켓에 더 어울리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로의 팀 동료이자 명예의 전당 헌액자인 에드 라우시는 48온스, 약 136kg 스틱을 사용했습니다.
나무 공급원에 대한 오랜 경쟁도 있었는데 히코리가 물푸레 나무와 우위를 다투는 상황이었습니다. 콥은 자신이 검은 물푸레 나무라고 주장했지만 실제로는 흰 물푸레 나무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역사상 가장 유명한 배트는 아마도 슈리스 조 잭슨의 블랙 배츠일 것입니다. 잭슨이 선수 생활 내내 사용했던 36인치 39온스짜리 거대한 스틱입니다. 그의 고향인 사우스캐롤라이나산 히코리 나무로 만들어졌습니다. 히코리는 완전히 인기를 잃었고 수십 년 동안 파워와 배트 스피드의 중요성이 커졌다는 점을 고려하면 그 이유를 이해하기 어렵지 않습니다. 야구 배트, 나무에서 메이저리그까지 19세기에서 오늘날까지의 저자 스티븐 브레코비치에 따르면 로저 메리스는 1961년 베이브 루스의 홈런 기록을 경신할 때 33온스 물푸레 나무 배트를 사용했습니다. 만약 같은 크기의 히코리 배트를 사용했다면 무게는 42온스, 약 117g가 되었을 것입니다. 루이빌 슬러거의 발명. 힐러리치 앤 브래드즈비 회사의 기원 이야기, 적어도 배트 제조 부분의 기원 이야기는 1884년의 중요한 봄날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야구의 역사에서 대부분 그렇듯이 이 이야기의 세부 사항은 의문시되어 왔습니다. 심지어 루이빌 슬러거 박물관조차도 이를 회사의 전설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사실이 아니라면 사실이 되어야 합니다. 그날 최고의 타자 중 한 명이었던 피트 브라우닝은 루이빌에서 열린 홈 경기 중 타석에서 좌절스러운 하루를 보냈고 특히 부러진 배트 때문에 더욱 화가 난 듯했습니다. 관중석에는 지역 목공의 아들이자 목공 견습생인 17세 버드 힐러리치가 있었습니다. 힐러리치의 실력에 대해 들은 브라우닝은 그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힐러리치는 도움을 줄 수 있었고 다음날 브라우닝은 힐러리치가 노던 화이트 애쉬 나무로 직접 제작한 배트로 세 안타를 때려냈습니다. 브라우닝은 그날 이후 두 번의 격투 타이틀을 거머쥐며 기존 별명인 글래디에이터에 루이빌 슬러거라는 별명을 더했습니다. 성장세는 다소 느렸지만 1894년에 이르러 회사는 루이빌 슬러거라는 상표를 등록했고 배트 사업은 활기를 띠기 시작했습니다. 3년 후 호너스 와그너의 메이저 리그 경력은 루이빌 콜로넬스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세기가 바뀌고 피츠버그 파이리츠에서 진정한 야구 스타로 자리매김한 그는 루이빌 슬러거스의 투수 코치로 계약하면서 운동복을 홍보한 최초의 선수로 여겨집니다. 그의 사인이 배트 자체에 새겨지기 시작했는데 이는 오랫동안 널리 행해져 온 관행의 시작이었습니다. 100년 넘게 루이빌 슬러거는 메이저리그에서 최고의 배트로 군림해왔습니다. 슬러거는 여전히 인기 있는 선택이지만 최근 몇 년 동안 빅터스나 마루치 같은 배트메이커들이 선두 자리를 차지해야 했습니다. 베이브의 얇은 손잡이 스틱은 야구를 영원히 바꾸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야구 작가이자 역사가인 빌 제임스는 야구가 배트 컨트롤에서 배트 스피드로 전환되는 주요 원인으로 배트 손잡이가 지속적으로 가늘어지는 현상을 자주 지적해왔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1920년대 초에 시작되었고 루스가 1920년 상상도 할 수 없는 54개의 홈런을 치면서 데드볼 시대의 종말을 고했을 때 폭발적으로 발전했습니다. 루스는 무거운 배트를 휘두르곤 했는데 이는 그가 가장 잘 알려진 특징 중 하나입니다. 배트의 무게는 최소 44온스에서 최대 50온스까지 나갔지만 정규 시즌 동안에는 배트를 많이 사용하지 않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손잡이가 얇아서 당시 투수들에게 휘둘리기 쉬웠습니다. 야구가 파워 기반 스포츠로 변모하게 된 데에는 단 하나의 요인이 있었던 것은 아니지만 루스 현상 이후 얇은 손잡이 배트가 널리 퍼진 것이 분명 한몫했습니다.
그런데 루스는 또 다른 명예의 전당 헌액자인 로저스 혼츠비의 배트 모양을 본떠 배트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혼츠비는 무거운 스틱을 사용하지 않고 얇은 손잡이를 선호했는데 두꺼운 손잡이보다 배트 헤드가 스트라이크 존에 더 빨리 진입할 수 있다는 점을 인지했기 때문입니다. 1920년까지 혼츠비는 통산 타율 328을 기록했지만 2903 타석에서 통산 홈런은 36개에 불과했습니다. 이후 9시즌 동안 그는 타율 384에 241개의 홈런을 기록했습니다. 더 베이브를 포함한 다른 플레이어들은 이런 것들을 알아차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테디 볼게임의 구운 배트. 타격계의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으로 한 명을 꼽으라면 바로 테드 윌리엄스입니다. 윌리엄스는 타격에 관한 한 모든 것에 대한 이론을 가지고 있었고 사소한 디테일 하나까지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그의 타격도 그중 하나였습니다. 윌리엄스는 마이너 리그에 있을 당시 기준으로는 꽤 표준적인 35온스 배트를 사용했지만 스탠 스펜스라는 팀 동료에게서 더 가벼운 배트를 빌렸다고 합니다. 그는 그 배트로 중견수에게 홈런을 쳤고 곧바로 자신에게는 더 가벼운 배트가 최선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윌리엄스가 처음에 더 가벼운 모델을 주문하려 하자 힐러리치와 브래드 즈비는 그를 만류했습니다. 하지만 테디 볼게임에게는 어떤 것도 설득할 수 없었습니다. 몇 년 후인 1948년경 버드 힐러리히의 정신적 후손이었을 데이비드 프레스먼이라는 젊은 레드삭스 팬은 어느 날 밤 이슬 맺힌 풀밭에 배트를 밤새도록 놓아두었는데 갑자기 무거워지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무게를 재보니 예상대로 약 50g 정도 무거워져 있었습니다. 습기를 좀 흡수한 걸까 싶어서 배트를 석탄 오븐에 넣었더니 짜잔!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습니다. 이 이야기는 벤 브래들리 주니어의 더 키드에 실렸습니다. 흥분한 프레스먼은 이 정보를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선수인 윌리엄스에게 전했고 윌리엄스는 그를 펜웨이 파크로 초대하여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프레스먼은 윌리엄스에게 자신이 알아낸 내용을 이야기했고 윌리엄스는 귀 기울였습니다. 그들은 보스턴 레드삭스 클럽하우스의 건조기를 이용하여 윌리엄스의 배트를 데우고 건조하는 시스템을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윌리엄스는 그 후로 저울을 사용하여 자신이 선택한 배트의 무게를 측정했습니다. 배트를 예열하는 이 방법은 윌리엄스의 명예의 전당 입성 이후까지 계속되었는데 그는 30세 시즌부터 타율 0.336, 홈런 299개를 기록했습니다. 윌리엄스와 프레스먼은 테디 볼게임이 살아있는 동안 친구이자 동료로 남았습니다. 하지만 윌리엄스는 프레스먼이 자신이 세상을 떠날 때까지 배트를 예열하는 방법을 비밀로 하라고 고집했습니다. 하지만 윌리엄스는 프레스먼에게 조 디마지오에게 배트 hitting 이론을 설명해 달라고 부탁한 적이 있었습니다. 프레스먼에 따르면 디마지오는 납득하지 못하는 듯 그냥 자리를 떴습니다. 슈퍼볼, 소나무 타르 그리고 MLB, 미션 임파서블. 야구에서 부정행위는 길고 불명예스러운 역사를 가지고 있으며 배트와 관련된 수많은 음모와 음모가 있었습니다. 디마지오는 1941년 56경기 연속 안타 기록을 세우는 동안 베시 앤이라는 이름의 배트를 사용했습니다. 더블헤더 경기 사이에 흥청망청 안타를 치던 중 그 배트가 도난당했습니다. 베시 앤을 잃은 절망에도 불구하고 디마지오는 연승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후 그녀는 택배로 배달된 평범한 갈색 소포에 담겨 돌아왔습니다. 알고 보니 뉴어크 출신의 도둑이 자신의 상금을 엉뚱한 사람들에게 자랑했던 것입니다. 유명한 사건 중 하나는 1983년 조지 브렛의 소나무 타르 사건입니다. 하지만 소나무 타르에 대한 규정이 규칙에 명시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배트에 소나무 타르가 묻어있으면 지저분해지기는 하지만 타자에게 유리한 이유를 정확히 설명한 적은 없습니다.
수많은 선수들이 코르크 배트를 사용했다는 소문이 돌았는데 코르크 배트는 1970년대부터 2000년대 초까지 가장 널리 사용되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코르크 배트의 목적은 단순히 배트 스피드를 끊임없이 추구하면서 배트의 무게를 줄이는 것이었습니다. 배트에 넣을 수 있는 것은 정말 다양합니다. 1974년 9월 7일 양키스의 스타 그레이그 네틀스가 타이거스를 상대로 홈런을 쳤습니다. 다음 타석에서 네틀스는 안타를 쳤지만 그 과정에서 배트가 부러졌습니다. 네틀스가 1루로 달려가는 동안 디트로이트 포수 빌 프리엔은 네틀스의 배트에서 굴러나온 6개의 슈퍼볼을 쫓느라 바빴습니다. 네틀스는 그 배트가 팬이 준 선물이었고 권력자들이 그의 이야기를 믿었던 것 같다고 설명했습니다. 네틀스는 출장 정지 처분을 받지 않았습니다. 또 다른 유명한 사건으로 출장 정지 처분이 내려졌습니다. 1994년 시카고 코미스키 파크에서 열린 경기 중 화이트삭스 감독 진 라몬트가 엘버트 벨의 배트 사용에 이의를 제기했고 심판진은 이후 조사를 위해 배트를 압수했습니다. 그 사이 남은 경기는 순조롭게 진행되었습니다. 클리블랜드 구원 투수 제이슨 그림슬리는 원정팀 클럽하우스에서 심판실로 기어들어가 벨의 배트를 폴 소렌토의 배트로 바꿔치기 했고 그 과정에서 천장 타일 조각과 찌그러진 금속 조각들이 남았습니다. 심판들은 속지 않았고 벨은 7경기 출장 정지 징계를 받았습니다. 2003년에는 세미 소사에게 더 긴 출장 정지가 내려졌는데 경기 중 배트가 깨지면서 안에 있던 코르크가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소사는 실수로 배트를 집어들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네틀스처럼 의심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베리, 베리 좋은 나무. 베리 본즈는 2001년에 73개의 홈런을 쳤습니다. 기록이죠. 아니, 정말이에요. 직접 확인해보세요. 수년간 본즈의 훈련 방식에 대한 논란이 너무 많아서 배트 진화에서 그의 역할이 간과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본즈가 그 기록을 세웠을 때 그는 물푸레 나무가 아닌 단풍나무로 만든 배트를 휘둘렀습니다. ESPN은 당시 이에 대해 보도했습니다. 본즈는 당시 시도해봤는데 마음에 들었어요. 애쉬 원목은 더 부드러운 목재라서 갈라지고 금이 가기 쉽습니다. 메이플은 익숙해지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에게는 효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본즈가 메이플 배트를 사용한 최초의 선수는 아니었지만 그의 역사적인 기록이 전례 없는 관심을 끌자 많은 선수들이 그의 뒤를 따랐습니다. 몇 년 후 단풍나무 배트가 널리 사용되면서 우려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단풍나무 배트는 물푸레나무를 포함한 다른 나무로 만든 배트보다 부러뜨리기가 더 어려웠지만 부러지면 산산이 조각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위험한 나무 파편이 경기장 곳곳에 날아다녔고 사람들이 다쳤습니다. 그 후 MLB가 주도한 단풍나무 배트 조사 이후 제조 공정이 발전하여 배트 파손율이 감소했습니다. 본즈가 메이저리그에서 널리 보급된 이후 메이플 배트는 물푸레 나무를 제치고 메이저리그에서 가장 선호되는 나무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러한 추세는 병충해로 더욱 가속화되었습니다. 침입성 딱정벌레의 대규모 습격으로 힐러리치 앤 브래드즈비와 같은 회사들이 오랫동안 의존해온 물푸레 나무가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3년도 더 전에 디 애슬레틱은 업계의 이러한 급격한 변화를 보도하며 조이 보토를 물푸레나무 배트 옹호자 중 마지막이라고 묘사했습니다. 물론 보토는 그 후 은퇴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메이저리그 야구가 시작된 지 150년이 넘은 지금도 배트용 나무의 원산지는 야구계에서 아직 확정된 합의된 부분이 아닙니다. 자작나무는 일부 배트 모델에 사용되며 대나무는 종종 잠재적 경쟁자로 거론됩니다. 누군가 히코리를 다시 재배하려고 하기까지는 얼마나 걸릴까요? 유일하게 변하지 않는 것은 변화입니다. 합성 스틱. 2022년 롭 맨프레드 커미셔너는 야구에서 알루미늄 배트를 실험하여 시즌 중반에 정규 시즌에 도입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3년 전 떠돌던 그 이야기는 만우절 장난이었고 그 즈음에 몇 번 등장했던 이야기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허위 사실은 리틀리그와 대학 야구에서 메이저리그로 넘어오는 금속 배트의 등장을 생각하는 것 자체가 얼마나 터무니없는 일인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투수들은 마운드에서 케블라를 착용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알루미늄 배트가 메이저리그에 등장하지는 않았지만 제임스는 새로운 빌 제임스 야구 역사 초록에서 다른 레벨의 야구에서 금속 배트가 등장한 것이 메이저리그에 미친 지대한 영향에 대해 썼습니다. 간단히 말해서 제임스는 한때 타자가 홈플레이트를 꽉 채우고 바깥쪽 공을 반대쪽 필드로 몰아넣으려고 하면 결국 중견수에게 땅볼 아웃이 쏟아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 정설이었다고 썼습니다. 하지만 알루미늄 스틱이 등장하면서 아마추어 타자들은 바깥쪽 공을 잘 때려낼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곧 상급 타자들도 나무 스틱으로 바꾸면서 같은 방법이 효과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타자가 공을 공중에서 반대편 필드로 몰아치려고 애쓰는 모습은 더 이상 이상하게 여겨지지 않습니다. 참고 에런 저지 알루미늄 배트의 부상 외에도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어린 시절에 사용했던 스틱의 종류는 선수가 큰 무대에 올라 나무 배트를 휘두르는 방식에 영향을 미칩니다. 배트, 비트는 계속됩니다. 어뢰 배트의 등장은 주목할 만하지만 유일하게 참신한 점은 누군가 그것을 생각해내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다는 것입니다. 납작한 배트와 둥근 배트가 있었습니다. 얇은 손잡이, 두꺼운 손잡이, V자 손잡이, 돈 매팅리의 혁신, 그리고 도끼 손잡이도 있었습니다. 무거운 배트, 더 무거운 배트, 가벼운 배트, 짧은 배트와 긴 배트. 배트는 항상 변하고 있으며 항상 그래왔습니다. 25년 전 메이플의 부상은 혁명처럼 보였습니다. 그보다 30년 전에는 배트 끝이 속이 비어있는 스타일인 컵형 배트가 갑자기 등장했습니다. 그 기원은 또 다른 불분명한 영역이지만 미국에서는 1890년대 후반부터 컵형 배트를 구할 수 있었지만 일본 프로리그에서 훨씬 더 인기를 끌었습니다. 1960년대 후반 한때 컵스 외야수였던 조지 알트먼은 메이저리그에서 선수 생활을 마감한 후 일본에서 뛰다가 컵형 배트 몇 개를 가지고 돌아왔는데 그곳에서 외야수 호세 카르데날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아니면 루 브록일 수도 있고 카르데날이 브록이 컵형 배트를 가지고 있는 것을 봤을 수도 있습니다. 컵형 배트는 산발적으로 사용되었지만 빠르게 확산되었고 이제는 어디에나 있습니다. 빅터스와 같은 회사들이 페인트칠한 배트와 인기 있는 펜슬 배트를 포함한 다양한 미적 맞춤 제작 방식을 제공하면서 배트는 생산성만큼이나 개인적인 표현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플레이어스 위켄드에서 이러한 사실이 여실히 드러납니다. 플레이어와 배트 공급업체들은 이곳에서 창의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혁신은 경쟁에 큰 영향을 미치지는 못하지만 기존 게임의 색과 풍미를 더합니다.
어뢰형 배트는 이러한 끊임없는 변화의 연속선상에서 가장 최근에 등장한 제품입니다. 데이터 과학, 배트 제조업체, 그리고 각 선수의 협업을 통해 탄생했습니다. 배트가 오랫동안 선수의 스윙과 성향에 맞춰 제작되어 왔듯이 어뢰형 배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현재로서는 어뢰형 배트의 등장이 경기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확실히 말할 수는 없지만 아마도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데이터를 수집하는 과정에서 배트가 미칠 수 있는 실질적인 영향은 경기 통계를 산출하는 수천 가지 다른 요인들에 의해 좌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양키스 아나운서 마이클 케이가 뉴욕 양키스가 밀워키 브루어스를 상대로 9실점을 내준 역사적인 경기에서 이 새로운 배트를 사용했다는 사실을 언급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이 문제에 대해 논의조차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어뢰 배트는 모든 사람에게 효과적인 것은 아니지만 어떤 사람들에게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과연 어뢰 배트가 게임의 판도를 바꿀 수 있을까요? 영원히 지속될지 아니면 또 다른 일시적인 유행일지는 모르지만 어뢰 배트는 끊임없이 진화하는 스포츠의 일부이며 앞으로도 계속 진화할 것입니다. MLB 스타의 어뢰 배트 제작 과정. 데이비드 숀필드 2025년 4월 8일 오전 7시 동부 표준시. 지난 월요일 아침 테이터 베이스볼 CEO인 프레디 바가스에게 페이스타임 통화가 왔습니다. 반대편에는 뉴욕 메츠의 외야수 스타링 마르테가 있었습니다. 야구계의 모든 사람들처럼 마르테는 뉴욕 양키스가 밀워키 브루어스를 상대로 36득점 15홈런을 기록하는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양키스의 주전 선수 5명이 볼링핀 모양의 배트를 사용했는데 이는 즉시 팬, 아나운서, 그리고 다른 선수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2018년부터 테이터 배트를 사용해온 마르테는 현재 torpedo bat로 알려진 이 배트에 대해 문의했던 많은 메이저리그 선수 중 한 명이었습니다. 당시 이 배트 열풍은 야구계를 강타했습니다. 그는 적어도 초기에는 타격 연습에 사용할 새 torpedo bat를 테이터에 주문하고 싶어 했습니다. 지금 유행하는 거잖아. 마르테가 이번 주말에 말했다. 내가 써보면 어떨지 한번 보자. 한번 써봐야지. 2015년 아버지 프레드 시니어와 함께 테이터 야구단을 창단한 프레디와 그의 동생 제레미아는 마르테에게 자신의 배트 배럴 접촉 지점에 대한 데이터 plot을 문자로 보내달라고 했습니다. 그들은 마르테에게 가장 적합한 새로운 어뢰형 배트의 사양을 설계했는데 이는 기존 배트를 제작하는 과정과 유사했습니다. 그날이 끝날 무렵 4개의 새 배트가 시티필드로 배송될 준비가 되었고 메츠가 마이애미 시리즈를 마치고 홈으로 돌아올 때 마르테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코네티컷주 체셔의 산업단지에서 운영되는 소규모 가족 기업인 테이터 야구, 테이터 베이스볼에게 어뢰형 배트는 새로운 제품이 아닙니다. 형제는 어린 시절 야구를 했고 결국 둘 다 대학에 진학했지만 제레미아는 아직 고등학교 3학년 때 훈련용 배트를 개발하자는 아이디어를 떠올렸습니다. 프레디는 CEO 겸 창립자가 되었고 제레미아는 공동 창립자 겸 최고 운영 책임자 쿨을 맡았습니다. 훈련용 배트는 보통 약간 가벼워서 선수가 배트 스피드를 키우는 동시에 배럴의 sweet spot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티샷, 소프트 토스 또는 타격 연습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프레드 시니어는 공학 배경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플라스틱 성형 회사에서 일하며 주로 주말에 테이터에서 일합니다. 하지만 목공 경험은 없었습니다. 어쨌든 그들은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우리는 엉성하게 하지 않을 거야 라고 말했어요. 프레드 시니어가 말했다. 무엇이 우리를 차별화할 수 있을까요?
그들은 네 가지 모델로 시작했는데 뒷마당 창고에서 수작업으로 프리미엄 배트를 제작하며 훈련용 배트에 집중했습니다. 2015년 초기 모델 중 하나는 어뢰 모양의 경기용 배트였는데 야구용이 아니라 소프트볼용이었습니다. 3개월 후 그들은 컴퓨터 제어 자동화를 사용하여 원하는 모양의 배트를 제작하는 정교한 기계인 CNC 선반을 처음으로 구매했습니다. 현재 회사는 두 번째 CNC 선반을 구매했습니다. 사업은 곧 차고로 옮겨졌고 결국 체셔에 있는 매장으로 이전했습니다. 테이터는 최대 800개에서 900개의 모델을 판매합니다. 매장 앞은 소매점으로 야구와 소프트볼용 다양한 훈련용 배트와 게임 모델뿐만 아니라 테이터 로고가 있는 다른 장비들, 즉 배팅 글러브, 슬라이딩 미트, 수비 글러브, 의류, 그리고 훈련에 사용되는 폼 볼도 판매합니다. 예레미야는 탁자 위에 배트대를 펼쳐놓고 그중 하나를 가리켰다. 저희는 어뢰 모양의 underload 트레이너를 만듭니다. Sweet spot 훈련용이지만 배트 스피드를 위한 underload 훈련에도 사용됩니다. 라고 그는 말했다. 어뢰 모양을 본떠서 sweet spot을 넓히고 끝부분으로 갈수록 점점 가늘어지게 해서 선수들이 공을 어디로 쳐야 할지 시각적으로 파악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선수들은 주로 공을 맞히는 sweet spot을 원했고 그래서 저희가 생각해낸 것입니다. 테이터는 2018년에 처음으로 underload 훈련기를 제작했고 2021년경부터 torpedo 스타일 훈련기로 전환하기 시작했으며 출시 이후 회사의 주력 제품이 되었습니다. 제레미야는 메이저리그 30개 팀 중 22개 팀이 메이저리그에서 훈련용 배트를 사용하고 있으며 다른 여러 팀도 마이너리그 팀 전체에서 훈련용 배트를 사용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테이터는 선수들, 마이너리그 타격 코디네이터, 그리고 메이저리그 타격 코치들과 협력하고 있습니다. 메이저리그 배트 시장은 진입장벽이 높은 분야입니다. 프레디는 이 분야를 잔혹한 경쟁이라고 불렀습니다. 메이저리그 사무국, MLB, 은 모든 배트 제조업체의 승인을 받아야 하며 41개 업체가 승인을 받았지만 마루치와 빅터스가 메이저리그에서 사용되는 배트의 약 60%를 점유하며 시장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마루치는 빅터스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프레디에 따르면 메이저리그 선수들에게 수십 개 이상의 배트를 판매하는 업체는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테이터는 2018년에 메이저리그에 진출했습니다. 제레미야는 테이터가 지난 시즌 7위에서 8위 정도를 차지했으며 마르테와 LA 다저스 외야수 테오스카 에르난데스가 가장 눈에 띄는 선수였다고 추정했습니다. 테이터의 배트를 사용하는 다른 선수로는 시카고 화이트삭스 내야수 브룩스 볼드윈, 2024년 메이저리그 드래프트 전체 1순위인 트래비스 바자나, 그리고 지난 여름 애슬레틱스의 1라운드 지명 선수인 닉 커츠가 있습니다. 프레디는 약 150명의 프로 선수가 적어도 일정 기간 동안 테이터의 배트를 사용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마르테는 바르가스 가족에게 특별한 존재입니다. 그는 그들의 첫 메이저리그 고객으로 우연히 타터에 오게 되었습니다. 타터 배트를 사용했던 루벤 소사라는 가족 친구는 2017년 12월 도미니카 윈터 리그에서 마르테의 팀 동료였습니다. 제레미야는 당시 상황을 이렇게 전합니다. 마르테는 슬럼프에 빠져 있었는데 소사의 배트를 집어들고 안타를 몇 개 쳤고 그렇게 여기까지 왔습니다. 마르테는 그 이후로 타터 배트를 사용해 왔습니다. 그레고리 폴랑코, 얀 고메스, 카를로스 코레아가 마르테의 초기 고객으로 합류했습니다.
사실 그냥 자력으로 입소문을 내서 좋은 제품을 만들고 좋은 서비스를 제공한 것뿐입니다. 제레미야는 말했다. 저희는 야구계 최고의 배트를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두 형제는 친절하고 야구와 야구 배트에 대한 이야기를 좋아하는 듯합니다. 곡물 편차와 최대 배럴 직경부터 특정 상황에서 어떤 종류의 배트를 사용해야 하는지에 대한 논의까지 모든 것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야구 배트의 진화를 보는 게 정말 좋아요. 제레미야가 말했다. 야구 배트가 경기에서 사용되고 타자들이 타석에서 더 경쟁력을 갖추거나 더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도록 돕는 변화를 보는 건 정말 멋진 일이에요. 어뢰 방망이를 만드는 과정은 일반 방망이를 만드는 과정과 다르지 않습니다. 마르테가 연락처 정보를 보낸 후 그에게 가장 적합한 형태에 대한 분석이 이루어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시간이 많이 걸리는 부분입니다. 마르테의 기존 배트와 새로운 어뢰형 배트를 오버레이하여 비교한 결과 기존 배트는 손잡이에서 22.4인치, 약 54.6cm 떨어진 곳에 어뢰형 배트는 손잡이에서 21.8인치, 약 54.6cm 떨어진 곳에 최적의 위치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작은 차이이지만 큰 차이입니다. 라고 프레드 시니어는 말했습니다. Sweet spot이 타자의 손에 가까워지면 배트의 flex가 줄어들어 손에 더 가까이 맞은 공의 접촉이 더 좋아집니다. 앤서니 볼페와 같은 양키스 선수들이 어뢰형으로 변경한 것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볼페의 sweet spot이 손에 더 가까워졌다는 데이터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플레이어들에게 일반 배트보다 조금 더 무거운 게임용 배트를 사용할 것을 권장합니다. 라고 제레미야는 말했습니다. Sweet spot에서 배럴을 살짝 두껍게 하면 밀도가 약간 변하기 때문입니다. 밀도가 높으면 팝이 커지고 밀도가 낮으면 팝이 작아집니다. 마르테는 보통 33.5인치, 30.5온스 배트를 사용합니다. 세부 사항을 확정하기 위한 개조 후 그의 어뢰형 배트는 31.5온스로 1온스 더 무겁게 제작하기로 결정되었고 배트를 실제로 제작하는 과정이 시작되었습니다. 자작나무나 단풍나무 같은 나무는 캐나다에서 수입되는데 캐나다의 추운 날씨 때문에 나무 섬유가 더 단단해집니다. 네, 관세가 부과되면 비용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제레미야는 관세 기반 목재는 현재 우리가 헤쳐나가야 할 까다로운 문제입니다. 라고 말하며 국경을 넘어 목재를 운송하는 운임 비용을 제외하고도 관세를 제외하면 원자재 비용이 25% 증가하는 것을 보고 있다고 덧붙였다. 나무는 방망이 길이 정도의 미리 잘린 원통형 슬래브 형태로 배송됩니다. 각 슬래브의 무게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밀도가 높을수록 충격 강도가 높아집니다. 그런 다음 선반으로 옮겨집니다. 수십 년 경력의 장인이 작업하는 모습을 상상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 기계를 다루는 카일 그린은 20세이며 16살 때부터 테이터에서 일해왔습니다. 선반에서 배트를 자른 후 약 2분 정도 손으로 사포질을 한 후 컵 모양으로 만들어 끝부분을 비웁니다. 최대 2.5cm. 이 과정은 약 6분 정도 소요되는데 테이터는 바쁜 날에는 약 150개의 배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배트에 특수 래커를 칠합니다. 제레미야는 MLB가 경기용 배트에 특정 색상만 허용하기 때문에 여기에도 규칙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선수들은 물론 기회가 될 때마다 자신의 멋을 뽐내고 싶어하죠. 그래서 테이터는 타격 연습에 사용할 독특한 색상을 디자인했습니다. 마르테를 위해 빙하색 배트를 만들었고 에르난데스가 작년 홈런 더비에서 사용할 특별 디자인도 제작했습니다.
에르난데스의 별명이 미스터 시드, 미스터 시즈였기 때문에 데이비드의 해바라기 씨앗 로고를 그대로 사용했지만 데이비드 대신 테이터, 테이터라는 이름을 사용했고 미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씨앗 브랜드 대신 테오스카, 티어스크르에서 가장 인기 있는 씨앗 브랜드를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배트에 테이터라는 이름이 두 번이나 등장하자 MLB 관계자는 에르난데스가 그 이름을 사용하지 못하게 막았습니다. 에르난데스가 올스타전에서 그 배트를 사용했을 때 프레디는 MLB가 그 회사에 수백 달러의 벌금을 부과했다고 말했습니다. 지금으로서는 테이터 야구팀은 프레디와 제레미야가 어뢰 방망이에 대해 전화로 문의하고 모든 고객에게 직접 생산하기 때문에 하루 12, 13시간씩 일하게 됩니다. 마르테에게 했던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제 직감으로는 어뢰형 배트와 일반 사냥용 배트를 모두 쓸 수 있는 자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레미야가 말했다. 하지만 어뢰형 배트를 쓰는 사람들이 상당히 늘어날 것 같습니다. -espn. 끝.